요걸로 설치를 했는데 어, 색상도 아주 어, 짙은 오렌지로 어, 저 앞쪽에 양쪽에 red와 또 뒤에 예, yellow, 그 다음 뒤에 blue가 아주 조화를 잘 맞추어서 정말 어, 조명, 어, full ceiling의 조명과 어, 간접 조명들의 일곱 개, 여덟 개, 어, 바닥에 유도등, 은은한 유도등까지 합해서 아주 조명이 잘 되어서 이 색상이 확 드러나고 탁 눈에 띕니다. 찍어 솔직히 뭐 찍어 나무고 막 없이. 요건 아까도 말씀드린 프레스티지 플러스 백팔십 도가 다 제껴지는 특별한 대한민국 최초로 우리 계명문화대학에 설치가 되었습니다. 아까 말했던 똑같은 의자고, 어, 그래서 앞에 프레스티지 한 줄, 그 다음 지금은 음, 에어버스 삼사공의 middle overhead bin, 어, 중간 overhead bin에 어, 실제로 조명이, 조명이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옆쪽으로 보면은 조명이, 실제 조명이 다 살았습니다. 그리고 조명, 어, 지금 이 까만 부분이 독서등, 독서등 그 앞에 타원형의 스피커가 전부 다 살았기 때문에 오디오 시스템이 아주 좋. 어, sidewall은, sidewall은, 음, 칠삼, 아, 칠사칠 삼백의 sidewall입니다. 특히나 윗부분, 윗부분 요철이 심하게 들어갔는데 요 안쪽에도 전부 다 어, 실제 조명을 다 살렸습니다. 조명을 다 살려서, 어, 간접 조명이 다 들어오게 됩니다. 그리고 창문의 햇빛 가리개는, 어, 백 퍼센트 다 작동을 합니다. 아따, 좀 색상 좋다. 진짜 이 색상 잘 봤네. 이코노미 의자는, 어, 에어버스 삼이공의 이코노미 시트인데, 예, 정말, 어, 이 의자는, 음, 지금 국내선에서 flight 하고 있는 의자보다도 더 튼튼하고 아주 좋습니다. 의자의 질이 최상입니다. 자, 위쪽으로는, 어, side overhead bin, 음, 에어버스 삼사공의 side overhead bin이 보입니다. 음.